자, 상춘곡 두 번째 파일입니다. 네, 이봐 이웃들아 산수구경 가자꾸나. 답청을 한 오늘 하고 욕기란 내일 하세 이랬어요. 자, 답청이 뭐냐면요. 답청은 풀 밟는 거예요. 풀, 봄에 풀이 자랄 때, 그죠? 풀을 밟는 것. 네, 풀 밟기는 오늘 하고 욕기, 그 시냇가에서 목욕하는 거. 네, 시냇가에서 시내에서 목욕하는 거. 시내에서 목욕하는 것은 내일 하세. 답청은 오늘 하고 욕기는 내일 하세. 이거 뭐예요? 다 대구법이죠. 그죠? 자, 그럼 답청하는 거나 욕기하는 거나 둘 다 플러스. 다 뭐 하는 내용? 자연 친화하는 내용. 그죠? 네, 욕기란 내일 하세. 아침에 채산하고, 채산이 뭐냐면 나물 캐는 거예요. 그럼 얘도 플러스. 아침에 채산하고 나조에, 저녁에, 저녁에 조수하세, 낚시하세. 그죠? 낚시. 낚시하세. 그 다음에 갓 꿰어 익은 술을, 자, 고전시가에서 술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연 친화하는 내용에서 술 나오면 무조건 풍류, 흥취 이런 얘기 나옵니다. 네, 즐거운 거예요. 기분 좋아요. 갓 괴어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쳐놓고 잘 걸러서 꽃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으리라. 꽃나무 가지 꺾어서 수놓으면서 먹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 꽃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겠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그 꽃, 꽃나무 가지를 꺾어서 내가 한 잔 마시고 가지 하나를 놓고 이렇게, 그죠? 뭐 가지 하나 놓고 또 한 잔 마시고 가지 하나 놓고 이렇게 해서 세면서 수놓고 먹으리라. 이거는 한 잔씩 세면서 먹겠다. 네, 세면서 먹겠다. 뭐로? 이 꽃나무 가지로, 그죠? 세면서 먹겠다. 그러니까 적당히 먹고 즐기겠다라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꽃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으리라. 그다음에 화풍이 건듯 불어. 화풍은 봄바람이고요. 봄바람이 건듯 불어, 살짝, 아, 바람이 살짝 불어서 녹수를 건너오니, 네, 어, 푸른 물을 걸어 건너오니 청향은 잔해지고, 자, 청향은 맑은 향기예요. 맑은 향기는 장해지, 잔해지고, 낙홍은 빨간 꽃잎. 빨간 꽃잎은 오세지는구나. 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청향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이거는 이 맑은 향기가 잔해졌어요. 그럼 내가 이 술을 어떻게 해요? 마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또 빨간 꽃잎이 내 옷에, 하얀 옷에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꽃과 내가 하나가 되고 이 맑은 향기와 내가 하나가 되는 거죠. 내가 술을 마시니까. 그래서 이거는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됐다라는 걸 나타내거든요. 그거를 사자성어로 뭐라 그러죠? 물아일체라 그러죠. 물아일체의 경지를 보여주고 있다. 청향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진다. 그리고 청향 무슨 각적 이미지? 후각적 이미지, 그죠? 그리고 낙홍 이거 뭐예요? 빨간색이니까 시각적 이미지, 그죠? 그래서 물아일체의 경지를 감각적으로 나타냈다. 그죠? 감각적, 시각, 뭐 후각 이렇게 감각적으로 표현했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준중이 비었거든. 준중은 술동이에요. 술동이.
술동이가 비었거든 날더러 아뢰라. 나에게 알려줘라. 소동 아이더러, 뭐 일하는 조그만 아이더러 물 주가에 술집에 술집에 술을 물어서 술 있냐고 물어봐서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이거 뭐 아동학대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 당시에는 이게 되게 당연한 거예요. 나는 양반이고 이 아이는 일하는 아이니까. 네. 소동 아이더러 주가에 술을 물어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대구죠. 미음완보하여 시냇가에 혼자 앉아. 미음완보가 무슨 뜻이냐면 아까 전에 제가 자 아까 전에 제가 요거 소요음영이랑 똑같은 뜻이 뒤에 나온다 그랬죠. 소요음영이 뭐였어요? 천천히 걸으면서 시를 읊는다 이거였죠. 자, 이 미음완보가 바로 똑같은 내용의 사자성어입니다. 자, 이거를요 내신에서는 요 이렇게 빵꾸, 그죠? 이렇게 빈칸 해놓고 여기에 들어갈 알맞는 뭐 한자어의 짝을 찾아라. 나올 수 있어요. 그죠? 미음완보 무슨 뜻이라고요? 천천히 걸으면서 그러면 시를 읊는다, 읊는다. 그죠? 그래서 미음완보랑 뭐랑 똑같다? 소요음미영이랑 똑같다. 됐죠? 정리하세요. 미음완보하여 시냇가에 혼자 앉아. 명사, 명사는 깨끗한, 깨끗한 모래, 깨끗한 모래. 조흔은 무슨 뜻이었어요? 조흔, 깨끗한 뜻이죠. 깨끗한, 깨끗한 물에, 그죠? 깨끗한 모래에 있는 깨끗한 물에 잔을 씻어 부어들고 청류, 맑은 이 물, 물줄기, 물의 흐름을 굽어보니 떠오는 것이 바로 도화로다. 도화, 무슨 꽃? 복숭아꽃이죠. 복숭아꽃 나오면 뭐의 상징이죠? 얘는 무릉도원의 상징이죠. 무릉도원. 무릉도원이 뭔데요? 이 동양에서의 어떤 유토피아, 동양의 그 이상향을 무릉도원이라 그러죠. 그쵸? 네. 근데 이, 이 청류를 굽어보니 떠오는 것이 보니까 도화, 복숭아꽃인 거예요. 무릉이 가깝도다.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무릉도원이 가깝도다. 저 매이 긴 거이고, 이때 매가 뭐냐면 산이 아닙니다. 산은 외예요. 외. 얘가 산이고요. 이 매 있죠. 여기. 이렇게 아래아가 되는 이건 들입니다. 저 들이 바로 그곳인가? 저기 보이는 들이 바로 음, 무릉도원인가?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이 무릉도원이 어떻다고 느끼냐면 가까이 있다고. 그죠? 가깝다고, 가깝게 있다 라고 느끼고 있다. 그 다음에 송간세로에 소나무 사이에 있는 세로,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에서 두견화, 이거는 진달래꽃, 진달래꽃을 붙여들고 봉두에, 봉두는 산봉우리, 산봉우리에 급히 올라서 구름 속에 앉았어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 산봉우리에 얘가 이렇게 쫙 이렇게 앉아있어요. 근데 구름이 막 이렇게 껴있어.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 내가 마치 뭐가 된 것 같은. 내가 여기서 이렇게 쭉 바라보니까 막 사람들이 사는 여기는 집 같은 게 막 이렇게 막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마치 내가 뭐가 된 듯한, 내가 신선이 된 듯한 느낌을, 그죠? 받고 있는 거예요. 자, 봉두에 산봉우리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엊그제 검은들이 봄빛도 유유할시야 이랬어요. 어? 잠깐, 이거 한 줄이 빠진 것 같은데? 한 줄이 빠진 것 같아. 천촌, 자, 잠, 천촌 말라기? 아, 눈앞에 벌, 뭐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이게 지금 한 줄이 빠진 것 같아요. 제가 그 복사를 하다 보니까, 네, 빠졌네요. 네, 산봉우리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천촌만락이, 이거 사람들 사는 집, 천촌만락이 눈앞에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마치 뭐같이, 신선같이, 그죠? 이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다. 그럼 이 천촌만락은 만약에 이제 문제, 이거 진짜 많이 나오는데 뭐냐면 이 천촌만락 이렇게 기억해놓고 화자가 무릉도원 또는 이상향이라고 느끼는 곳이다. 맞을까요? 천촌만락은 누구 사는 곳? 요 사람들 사는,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죠? 사람들 옹기종기 모여서 사는 곳이에요. 그럼 천촌만락은 인가죠, 인가. 그죠? 그러면 이거는 이상향이에요? 아니에요. 그죠? 이상향 아닙니다. 문제 근데 이상향이다. 이렇게 이상향을 바라보고 있다. 안 돼요. 그죠? 틀렸습니다. 천촌만락은 사람들 사는 세상이다. 아, 자, 천촌만락이 눈앞에 벌려있네. 그 다음에 어, 한 줄이 더 빠진 것 같아요. 뭐냐면 연하일휘는, 연하일휘는 금수를 재편놓은 듯. 이게 어, 정확히 어떻게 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본문 이 비슷, 이 비슷한 말이었던 것 같아요. 연하일휘는 뭐냐면 구름, 안개, 그리고 햇빛. 구름, 안개, 햇빛은 금수를 재편는 듯, 이게 뭐냐면 금수가 비단이에요. 비단. 비단에 수놓은 듯. 비단에 수를 놓은 것 같다. 어떻다? 졸라 아름답다. 됐죠? 그죠? 자, 다시 이 막 빠진 게 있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일단 좀 써봤는데 틀릴 수도 있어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네, 뭐 한 글자 두 글자 다른 거 좀 이해해 주세요. 자, 봉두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 보이니 천촌만락이, 사람들 사는 민가들이 눈, 어, 눈앞에 벌려 있네. 됐죠? 쫙, 그죠? 아, 눈앞에가 아니었나 봐요.
곳곳에 곳곳에 벌려있네. 연하일휘, 구름, 안개, 빛나는 햇빛은 금수를 비단에 수놓은 듯하다. 어떻다? 아름답다. 됐죠? 그다음에 엊그제 검은들이 봄빛도 유려하구나. 엊그제는 왜 검은들이었을까요? 엊그제는 뭐였으니까? 겨울이었으니까. 그죠? 겨울이었으니까 검은들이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봄빛도 가득하구나. 너무 아름답구나. 그죠? 네, 푸릇푸릇하게 어, 봄빛이 가득하구나. 자, 다시 한번 할까요? 다음. 답, 자, 이밭 이웃들아 산수구경 가자스라. 이봐 이웃들아 같이 뭐 하자? 자연친화하자. 그죠? 자연친화하자. 네, 그래서 답청은 오늘 하고 욕기는 내일 하세요. 답청, 욕기 다 자연친화. 아침에 채선하고 차산 나물, 나물 캐고 저녁에 낚시하세. 얘네 둘도 다 자연친화. 갓 깨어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쳐놓고, 갈건은 어 뭐냐면 이렇게 그 뭐죠? 칡, 칡으로 만든, 칡뿌리로 만든 뭐 이렇게 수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다가 이렇게 술을 걸러, 걸러, 걸러놓고 꽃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으리라. 그래서 얘는 자연을 시, 어, 즐기면서 뭐 하고 있다? 술 마시면서 풍류와 흥취를 느끼고 있다. 그다음에 화풍이 건듯 불어, 봄바람이 살짝 불어서 녹수를 건너오니 청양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지는구나. 청양은 잔해지고 낙홍은 오세진다. 이거 어떻다고? 중요하다고요. 왜요? 물아일체를 감각적으로 표현했으니까. 그다음에 준중이 비었거든 술동이가 비었거든 날더러 아뢰어라. 소동 아이더러 주가에 술을 물어서 일하는 작은 아이에게, 어린 아이에게 어, 술집에 술 있냐고 물어봐서 어른은 막대 짚고, 어른이야 어른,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미음 완보하여, 미음 완보 천천히 걸으면서 시를 읊는다. 시냇가에 혼자 앉아 명사 깨끗한 모래, 그다음에 깨끗한 물에 잘 잔을 씻어 부어들고 청류를 굽어보니, 이 깨끗한 맑은 물결을 굽어보니 떠오는 게 뭐다? 도화로다. 도화. 그래서 복숭아꽃이고 무릉도원을 상징한다. 무릉이 가깝도다. 됐죠? 무릉이 가깝도다. 저들이 그곳인가? 됐죠? 그곳인가? 소나무 사이에 있는 좁은 길에 두가, 두겨나 진달래꽃을 붙여들고 봉두에 산봉우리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내가 뭐같이? 신성같이 느껴진다. 어, 어, 어디죠? 천촌말락이 곳곳에 벌어져 있구나. 천촌말락은 사람들 사는 인가들이 쫙, 그죠? 앞에 벌여 있구나. 연하일휘 구름 안개 햇살, 얘네는 금수를 짚었는 듯 비단에 수놓은 듯. 이때 금수에서 금이 비단 금자예요. 그래서 네, 비단에 수놓은 듯 엊그제 검은들이 봄빛도 유려하구나, 가득하구나. 됐죠? 그죠? 자, 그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공명도 날 끼우고 이랬어요. 끼우고가 뭐냐면요, 공명도 날 꺼리고 이겁니다. 꺼리고 부기도 날 꺼리니. 네, 봐보세요.
얘가 지금 자연 친화하고 있잖아요. 근데 자연 친화를 하고 있어서 부귀 공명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걸 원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내가 얘네들을 원치 않는 거죠. 근데 얘네가 날 꺼리고 얘, 얘네가 날 꺼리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뭐예요? 음, 내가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쟤네가 날 싫어서 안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 주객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객전도된 표현이 나타난다. 자, 주체와 객체가, 그죠? 바뀌었, 바뀌었다고요? 자, 근데 공명하고 부귀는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마이너스입니다. 네, 공명, 아, 공명 유명해지는 거 좋아. 어, 부귀요, 좋아. 이거 아니에요. 자연 친화를 하면서 공명과 부귀는 마이너스예요. 완전 속세의 것이니까. 공명도 날 꺼리고 부귀도 날 꺼리니 대구법이죠. 그죠? 대구 뭐뭐도 뭐뭐하고 뭐뭐도 뭐뭐하니 청풍명월 외에 자연이죠. 청풍명월 외에 어떤 벗이 있을고 벗이 있다 없다 없다. 그죠? 어떤 벗이 있을고 설의법. 단표누항의 단표누항 소박한 삶 소박한 삶에 후튼 헤음 아니하니. 자, 이 후튼 헤음이 무슨 뜻이냐면 헛된 생각이란 뜻이에요. 헛된 생각 아니하네. 근데 이 헛된 생각은 뭐에 대한 생각일까요? 바로 이 속세에 대한 생각. 뭐예요? 공명과 부귀에 대한 생각. 자, 이 후, 후튼 헤음의 구체적인 내용을 찾아서 써라. 이런 거 내신에서 나올 수 있어요. 이 후튼 헤음은 공명과 부귀를 말하는 것이다. 됐죠? 허튼 생각 아니하네. 아모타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자, 아모타 아무튼 백년행락이 백년 동안에 동안에 즐거움이 이만하면 어찌하겠는가. 무슨 법? 설의법이죠. 이만하면 어찌하겠는가. 그럼 이만하면 어찌하겠다는 게 무슨 말인데요? 이만하면 됐다. 이만하면 만족한다. 라는 만족감을 나타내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그죠? 공명도 날 꺼리고 부귀도 날 꺼리니. 그죠? 이거는 사실은 내가 꺼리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주객전도된 표현이다. 자, 청풍명월 자연 밖에 어떤 벗이 있살고 단표누항 소박한 삶에서 나는 헛된 생각 안 한다. 헛된 생각에 구체적인 내용을 써라. 그건 뭐다? 공명과 부귀를 의미한다. 그죠? 부귀. 나 그러니까 이런 거 어떻다? 싫다. 마이너스. 아무튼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됐죠? 그죠? 백 년 동안의 즐거움이 이만하면 됐다. 아, 나 졸라 만족해. 됐죠? 네. 자, 이 마지막 줄 기억나시나요? 삼, 오, 사, 사. 지금 삼. 자, 이거는 삼, 오, 사, 사로 돼 있는데 원래는 삼이라 그랬죠. 그죠? 삼, 오, 사, 삼. 그래서 얘는 뭐랑 비슷하다? 시조의 종장과 유사한 형식이다. 그죠? 시조의 종장과 유사한 성, 형식이다. 그래서 이거 무슨 가사?
정격가사라는 거 보여준다. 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아까 처음에 이게 그 공간의 이동에 따라 내용이 전개된다고 했는데, 자, 얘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한번 볼래요? 처음에 얘 집에 있었어요. 여러 칸짜리 초가집, 수관목을 벽에서 앞에 두고, 이게 다 초가집에서의 얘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얘 어디 갔냐면 시비에 걸어보고 정자에 앉아보고. 시비는 살인문이거든요. 살인문. 그러니까 이 집에 있는 거예요. 집. 근데 정자에 앉아봤어요. 그럼 어때요? 이 소관목에서 정자로 이동한 거예요. 그죠? 공간의 이동이 나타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소요명하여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 갔냐면, 자, 자, 나중에 조수하세. 얘가 이제 물, 이제 그 술 사러 갔다가 어디 갔어요? 시냇가에 혼자 앉았죠. 그죠? 시냇가에 갔어요. 시냇가에 갔다가 어디 갔냐면, 어디 갔어요? 산봉우리에 올라갔죠, 아까. 그죠? 봉두에 깊이 올라, 그죠? 시냇가에서 봉두로 이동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공간의 이동에 따라 음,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제가 상춘곡 얘기할 때 뭐 삼오사삼 뭐 이런 거 시조 종장이랑 유사한 정격 가사다, 뭐 양반 가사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양반 가사의 최초의 작품이다, 효시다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거였고요. 뭐 강호안정가 이런 것도 중요한 건데, 자, 어, 이거는 지금 다 맞는 이야기들이잖아요. 자, 이거 나오면 무조건 틀린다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상춘곡이나 뭐 관동별곡이나 이런 가사가 나오면요. 가사가 나오면 어, 선생님들이 뭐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문제를 많이 내잖아요. 그죠? 옳지 않은 것은 이랬을 때 그 옳지 않은 걸로 내는 예를 좀 들어드릴게요. 뭐냐면, 자, 이거 사음보였죠? 그죠? 사음보니까 아까 대구법 이런 거 서리법 기본적으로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뭐 이거 보면 시각도 나오고 후각도 나오고 막 뭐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감각적 이미지 사용하는데 얘 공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해요. 이거 공감각적 이미지가 뭐죠? 감각의 전이. 이거 이 말 나오면 무조건 틀리는 말입니다. 이거는 네, 틀리는 말이에요. 공감각적 이미지가 뭐예요? 뭐 푸른 휘파람 소리 이런 거잖아요. 휘파람 소리라는 무슨 각을? 청각적 이미지를 어떻게? 푸르다고 했으니까, 그죠? 청각을 어떻게 했다? 시각화했다. 이게 공감각적 이미지였는데, 요게 이제 다른 말로 감각의 전이라고 나오는데, 이거 가사 작품이 나왔을 때 요거 나오면 무조건 틀립니다. 아시죠? 이거 틀리는 예예요. 이거 뭐 반어법, 뭐 역설법 이거 나오면 무조건 틀려요. 아시죠? <laughs> 네, 역설법 이거 나오면 무조건 틀립니다. 네, 요거 이제 꼭 기억해 두세요. 이게 틀리는 예로 많이 내는 것들이니까. 그리고 무조건 맞는 건 뭐라 그랬죠? 대구법, 서리법, 영탄적 표현, 그죠? 영탄적 어조. 이건 무조건 맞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 틀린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 상춘곡이 나오면 이 상춘곡도 중요한데 뭐 자연 친화에 대한 어떤 다른 시랑 이렇게 비교하는 시도 많이 나, 바, 문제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른 그 자연 친화에 대한 시조들 있잖아요. 시조들 이런 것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지난번에 뭐 어부사시사, 그죠? 어부사시사 했고 또 자연 친화에 대한 거 뭐 한 번 한 적 있었는데 네. 어부사 시사 말고 자연 친화에 대한 거 한 적 없었나요? 최근에? 뭐 없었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자연 친화에 대한 어떤 다른 시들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열공하세요. 안녕.